안녕하세요. 대형 멘토 신범철입니다. 오늘 알아볼 기업은 레이크머티리얼즈고요. 레이크머티리얼즈에 대한 이슈, 그리고 현재 주가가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레이크머티리얼즈는 티엠에이를 통해서 반도체 소재로 가장 많은 매출 비율을 올리고 있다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반도체 소재만 보지 말고 이런 태양광 소재도 같이 보자라고 했었죠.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이십일 년도에는 매출 비율이 십삼 퍼센트밖에 되지 않았지만은 이십이 년도에는 팔 퍼센트가 상승을 했고 이십삼 년도에는 마침내 삼십일 점 팔육 퍼센트를 차지했다. 그러다 보니까 이런 솔라 소재가 현재 레이크머티리얼즈에서 주요 사업 중에 하나로 차지하고 있는 상황이 마련될 수 있다라는 거였습니다. 그리고 이런 솔라 소재는 수혜를 볼 수 있는 곳이 중국이다라고 했었죠. 중국 같은 경우는 현재 이런 태양광 시장에서 이십이 년도 기준으로 보게 되면은 폴리실리콘이 칠십육 퍼센트, ingot이 구십오 퍼센트, 웨이퍼가 구십육 퍼센트, 셀이 팔십육 퍼센트, 모듈이 팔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다. 그러다 보니까 중국은 이런 태양광에 대해서 어떤 value chain을 장악하고 있다라고, 장악하고 있는 상황이다라는 거였죠. 그리고 중국에 대해서 이런 예상되는 태양광 설치를 보게 되면은 계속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는 모습을 보인다라고 했습니다. 그럼으로 인해서 태양광의 시장이 점점 커지고 그로 인해서 퍼크셀에 대한 수요도 굉장히 커진다라고 했었죠. 근데 이런 퍼크셀을 만들기 위해서 필요했던 것 중에 하나가 이런 티엠에이인데, 이런 티엠에이는 레이크머티리얼즈를 비롯한 네 개의 기업밖에 만들지 못하기 때문에 이런 퍼크셀에 대한 수요가 증가해도 티엠에이 공급이 따라오지 못할 수 있는 상황이 마련될 수 있다라고 했었죠. 그러다 보니까 레이크머티리얼즈는 이런 태양광에 대한 수요가 점점 증가하고 있기 때문에 이 티엠에이에 대한 공장도 증설을 하고 있는 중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이제 이런 태양광에서 퍼크셀에서만 수혜를 볼 수 있는 게 아니라 피오이에서도 수혜를 볼 수 있죠. 이 피오이는 원래 이제 기존 자동차용 내외장재나 신발 충격재를 만들 때 썼었는데, 이런 피오이를 통해서 태양광 필름을 만들다 보니까 기존에 썼던 이브이에이 태양광 필름보다 훨씬 발전 효율이나 수분 차단 등에서 고효율을 보이더라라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태양광 시장에서 이런 피오이 필름에 대한 수요가 점점 증가하고 있는 추세인 거죠. 그리고 이런 피오이를 만들기 위해서 필요한 촉매가 이제 메탈로센인데, 이 메탈로센 역시 레이크머티리얼즈 말고 국내에서는 레이크머티리얼즈가 유리하고 유일하고 이제 또 해외로는 세 개 기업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만큼 메탈로센은 이제 조금 중요하게 작용될 수 있는 부분이 있는 거죠. 근데 이제 이 메탈로센은 이제 피오이만 만들 수 있는 게 아니라 전반적인 뭐 플라스틱 소재에서도 많이 사용될 수 있는 촉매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현재 뭐 화학 업종이 조금 살아나게 된다면 이런 피오이 말고도 전반적인 화학 기업에 대한 수혜를 레이크머티리얼즈가 받을 수 있는 상황이 마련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레이크, 레이크머티리얼즈를 볼 때는 석유화학 각각 상황의 업체에 대한 상황도 봐야 되고 전반적인 이제 경제 상황도 봐야 되겠죠. 그리고 이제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중국 시장을 조금 봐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결국에 석유화학 업황은 미우나 고우나 중국에 가장 많은 수출을 하고 있기 때문에 국내 화학 기업들은 중국에 대한 상황이 제일 중요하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재 중국에 대한 이슈를 간단하게만 살펴보자면 이런 증시부양책이 제일 현재 핫한 주제죠. 중국이 현재 이제 경기가 좋지 않아서 증시가 지속적으로 빠지다가 빠지다 보니까 이런 부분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사백삼십조 원에 달하는 증시 안정기금과 지준율 영 점 오 퍼센트 인하라는 카드를 꺼내들었죠. 그리고 이런 카드들을 점점 꺼내들이다 보니까 중국 기준금리라고 불릴 수 있는 엘피알 역시도 이번 분기 안에는 조금 인하를 할 수 있지 않나라는 기대감이 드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런 기대감들이 어떤 중국 증시가 다시 살아날 수 있는 상승 모멘텀이 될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것들 때문에 저번 주에는 사 거래일 동안 연속적으로 상승을 해서 이천구백 선을 돌파했다라는 겁니다. 하지만 현재는 지금 다시 빠져서 이천칠백팔십팔에 위치하고 있는 상황이죠. 근데 이제 중국이 이런 증시부양책 카드를 꺼내 들었을 때도 이제 많은 사람들의 우려가 뭐였냐면은 결국에 이런 돈을 푼다라고 해서 본질적인 문제를 해결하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이 본질적인 문제라는 건 결국에 국민에 대한 소비와 또 상업 생산 지수가 있겠죠. 이런 것들이 해결되지 않았는데 돈만 푼다고 되는 거 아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 조심해야 될 필요가 있다라는 거였죠. 그래서 제일 이제 이런 증시부양책을 통해서 실제로 어떤 효과가 있을까, 효과가 이제 본격적으로 나올까 라는 것들을 보기 위해서 이번 달 일월에 나온 피엠아이 지수를 많은 사람들이 기다렸었습니다. 이제 뭐 중국의 뭐 제조업 피엠아이는 중국 경제를 이제 판단할 수 있는 뭐 하나의 지표 중에 하나죠. 뭐 다른 건 더 많습니다. 하지만 뭐 간단하게 피엠아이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결국에 이제 이런 제조업 피엠아이 같은 경우는 이제 국유나 대형 기업을 나타내는 지표죠. 그리고 이런 피엠아이가 오십이면은 괜찮고 오십 아래면 살짝 좋지 않다라고 판단합니다. 근데 이제 과거에 이십삼 년도에는 사월 달부터 팔월 달까지 오십 밑에 지속적으로 위치하고 있었다 보니까는 상황이 그렇게 좋지 않았다. 하지만 구월 달에는 살짝 반등을 하게 되면서 오십 포인트를 넘김으로써 조금 괜찮은 상황이 마련됐다. 하지만 다시 시월 달부터 십이월 달까지 오십 포인트 밑으로 하락을 하게 되면서 중국 경제가 아직까지 회복이 조금 덜 됐구나 하는 우려가 나왔었죠. 근데 이제 오늘 발표된 피엠아이 지수를 보게 되면은 저번 달이 사십구였는데 이번 달은 이제 사십구 점 이로 이제 영 점 이 포인트 정도 오르긴 했지만, 소폭 이제 반등을 하긴 했지만 몇 개월 만에 이제 기준선인 오십을 조금 넘지 않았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중국 경제가 확실하게 살아나지 않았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제 뭐 그래도 중국이 현재 뭐 증시 부양책을 통해서 많이 노력을 하고 있지만, 그리고 전반적으로 경기가 회복이 돼야 될, 회복이 될지 말지는 조금 지켜봐야 된다라는, 이제 지켜봐야 될 상황이다라는 거겠죠. 그래서 뭐 아직까지는 조금 효과가 나오고 있지 않지만, 그래도 이제 다시 조금 뭐 살아나려고 많이 노력을 하고 있으, 있다 보니까 한번 기대해 보는 것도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물론 지금 당장은 없을 수는 있어도, 그래서 결국에 뭐 중국에 대한 경기가 살아나야 국내 석유화학 업체도 조금 상황이 괜찮아질 수 있는 상황이 마련될 수 있다 보니까 지속적으로 중국에 대한 상황을 한번 체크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슈는 여기까지 맞추도록 하고요. 주가를 한번 살펴보게 된다면 이제 아직까지는 이제 육십 평선이 살아있다 보니까 추세가 이제 하방으로 돌아갔다라고는 이제 말할 수는 없는 상황이죠. 하지만 뭐 단기 추세 같은 경우는 이제 오 평선 내려가고 있다 보니까 장기적으로는 조금 하락으로 작용하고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중요한 거는 지금 이제 만 오천 원 부분, 만 사천오백 원에서 만 오천 원 부분들을 잘 지켜줄 수 있는지, 그리고 이 부분이 현재 육십 평선과 백이십 평선이 맞닿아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다시 이런 부분에서 반등이 나올 수 있는지 한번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반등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이런 부분들에서 매물대가 있죠. 이십 평선도 같이 위치하고 있다 보니까 이런 부분에서 살짝 눌림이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나올 수도 있는 상황이 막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눌리고 다시 이런 만 칠천오백 원을 안착하고 안착하는지, 지속적으로 상승이 나오려면은 여기서 눌리다가 다시 만 칠천오백 원을 안착하는지 한번 확인해 보고 추가적인 반등이 나올지 생각해 봐야 되겠죠. 하지만 아직까지는 이런 상승을 보기보다는 현재 부분을 잘 지켜주는지 확인해 보자. 그리고 만약에 이런 현재 부분들을 이탈했을 경우에는 이런 한 만 이천, 만 삼천 부분들을 잘 지키는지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레이크머티리얼즈 같은 경우는 현재, 어, 수혜를 볼 수 있는 사업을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리고 그대, 그리고 그런 기대감에서, 기대감에서 올랐음에도 불구하고 현재 좀 주가가 많이 빠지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조금 상황이 조금 많이 당황스럽게 흘러가고 있는데, 지금 당장은 조금 힘들어도 나중에 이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기대감들이 실적으로 반영이 되게 된다면 레이크머티리얼즈가 충분히 수혜를 볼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같이 주가도 상승할 수 있는 모멘텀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레이크머티리얼즈에 대한 이슈나 주가에 대한 변동사항은 지속적으로 체크해 봐야 될 것 같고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지속적으로 제가 확인할 예정이기 때문에 레이크머티리얼즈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제 영상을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데이업 멘토 신범철이었습니다.